정동진, 한국에서 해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곳. 이곳은 대한민국 최고의 일출 명소입니다. 일출을 맞이한 뒤에는 바다부채길을 걸어보세요. 해안 절벽 아래 파도, 걷는 발소리, 살짝 흔들리는 갈매기 소리. 바람은 부드럽고 파도는 잔잔히 속삭입니다. 서울에서 케이티엑스로 정동진까지 직통으로 연결되어 운전하지 않아도 편하게 여행할 수 있습니다. 기차 창가로 스치는 바다 풍경은 그 자체로 여행이죠. 오션그레이트 펜션 전경, 창밖으로 보이는 일출. 정동진에 오면 숙소는 오션그레이트 펜션을 추천합니다. 창문을 열면 바로 바다가 펼쳐지고 침대에서 일출을 맞이할 수 있는 곳입니다. 객실 내 스파 시설은 물론 야외 고급 휴게실 바베큐까지 갖춰져 있어서 힐링하기 딱 좋아요. 저녁에는 조희정 횟집으로 가보세요. 푸짐한 회접시와 따끈한 매운탕 한 그릇이면 여행의 피로가 스르르 녹아내립니다. 오션그레이트 펜션과 제휴되어 할인도 받을 수 있다는 꿀팁. 바다부채길 끝자락에서 해가 완전히 떠오르는 장면. 정동진은 단순한 여행지가 아닙니다. 새로운 하루, 새로운 마음을 선물하는 곳이죠. 한국 최고의 일출 명소, 정동진 바다부채길 여행기 오션그레이트 펜션 앤드 조희정 횟집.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찬란한 태양이 떠오르는 곳, 바로 정동진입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에서 벗어나 특별한 경험을 하고 싶다면 망설이지 말고 정동진으로 떠나보세요. 눈부신 일출과 함께 아름다운 바다, 맛있는 음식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케이티엑스를 타면 정동진까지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다는 사실. 기차에서 내리자마자 코끝을 스치는 시원한 바다 내음은 덤이랍니다. 자연이 선사하는 선물 바다부채길. 정동진에 왔다면 꼭 걸어봐야 할 곳, 바로 바다부채길입니다. 걷다 보면 눈 아래로 펼쳐지는 푸른 바다와 기암괴석들이 탄성을 자아내게 합니다. 부드럽게 불어오는 바람과 잔잔한 파도 소리는 지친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듯합니다. 복잡한 생각은 잠시 접어두고 자연이 선사하는 아름다움을 만끽해보세요. 침대에 누워서도 일출을 감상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깔끔하고 쾌적한 객실은 물론 스파 시설과 바베큐장까지 갖춰져 있어 완벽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일 일 일 침구 교체는 기본, 고급 어메니티까지 제공되니 편안하게 힐링하세요. 신선함이 살아있는 맛 조희정 횟집. 싱싱한 해산물로 가득한 회 한 접시와 얼큰한 매운탕은 잃어버린 입맛을 되찾아줄 거예요. 정동진은 단순한 여행지가 아닌 새로운 하루와 희망을 선물하는 특별한 곳입니다. 붉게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며 새로운 다짐을 하고 아름다운 바다를 거닐며 마음의 평화를 찾으세요. 정동진에서의 특별한 경험은 오랫동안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